이 지희가 사준 옷이야 이게.
응?
응.
선물.
아 그래? 야, 지희한테 선물도 받아? 야, 이게 중간에서 잘 터진다고 오히려.
선물.
야, 여기도 세다. 근데 이게 한번 해야 되겠는데 오늘? 구공에는 거기가 더 잘 들린다고?
응.
한번 내가 들어볼게요.
그 옆장, 이쪽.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냐? 만만치 않게 들린다.
네.
아, 여기도 만만치 않고. 아니 지금 내가 여기 팔려고 그랬는데 이제 자기, 자기 말대로 여, 여길 파야 되겠다.
네.
계획을 바꿔서 여, 여길 파자고.
이거 잘못하면 나중에 고신당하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뭐라, 뭐라고 안 할게.
어? 중정으로 끌려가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라고 안 할게. 난 이쪽 같아. 밑에가 아니고. 아, 아니 퐁퐁 소용없지.
통풍을 풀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쪽이다. 아, 밑에다.
있죠?
어, 밑에네.
네.
아니 퐁퐁 소용없어. 됐어. 아, 지금 밑에네. 요, 요 금에 맞추자. 이 금에 맞추려고 일, 이, 삼 써놨지 내가. 음. 나중에 헷갈리면 안 되니까. 땅 팔 때만 힘이 나고 평상시에는 아, 힘 없어. 아. 지금 이게 일로 왔지 하나가.
네.
땅 파는 건 내가 제일 빨라. <laughs> 내가 여태까지 누굴 봐도 이게 퍼 올리듯이 파야 돼. 응? 그래야 안, 찍, 안 찍는다고. 이제 나도 이제 힘이 붙인다. 아, 빨리 때려쳐야지. 정택에 다 물려주고, 어? 이 아파트도 물려주고, 다 네 거야. 어?
그때 가면 다 소리.
어? <laughs> 야, 내가 내 아파트를, 야, 한 채 몇 억인데 이게 십억이 넘는데 다 네 거라니까. 어. 여기네. 아, 이게 생짜로 탄다니까. 여기. 어, 어르신 옷이라고 그래. 이거 내가 준 배터리 아니야? 이거? 내 거 아니야? 야, 이씨, 이거 얼마나 비싼 건데.
사장님.
밑에가 터지더라. 아까 저기, 저기 팠으면 이거 <laughs> 이, 일 엄청 많을 뻔했다.
여기.
야, 청소를 어람을 했네.
사장님이 잘 가르쳐 주신 거예요?
어, 야, 대단한데?
그러니까.
그럼 차라리 제대로 하지. 결국 이렇게 될 걸 알면서.
이제 디귿자로 했더니만, 아, 또 누가 댓글로 뭐, 그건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나보고 어쩌고 써놨더라고. 그거 왜, 그걸 왜 못했냐 이거지, 나한테. 근데 뭐 그런 거 신경 쓰면 유튜브 못하는데, 아, 그냥 그러려니 했어. 그냥 나보다 잘하시는 분인가 보다 그러면서 무시했는데, 한번 그냥 한번 껴볼게. 위에 난방배관 없으면 그냥 끼울 수 있어. 이 정도면.
뭐 부속도 아끼고 좋지 뭐. 아끼면 안 되고 절대. 됐어요. 들어갔잖아. 혹시 여기 뭐 보험 있으세요? 네, 제가 보험 서류 써드릴게요. 나는 보험을 항상 일하다가 중간에 물어보지 처음, 처음부터는 안 물어봐. 난 보험을 처리하나 안 하나 받는 게 똑같으니까. 야, 보험회사에다 얘기했더니 뭐 일을 뺏겼다는 그런 댓글을 봤다 내가. 네, 내가 다 써드릴게요. 네. 아, 그런 경우도 있냐?
아니, 보험, 그때 그거 장안동 그 사모님 있잖아요.
음, 음, 음.
예? 그 사모님이 보험사에서도 불러가지고 걔네들도 실패하고 갔었잖아요.
아, 그래? 보험회사에서 부른 사람이 실패하고 갔었나?
예. 그래갖고 세 명, 네 명 그랬다가, 어?
어, 그랬구나. 음, 음,
퍼펙트에서 왔다니까.
음,
예? 아, 그 정도 사장님이 뭐 검사에서 아니라 그러면 그거 아니라고.
음. 이게 뜻이, 음, 그래.
그러고 그냥 오케이 하고 왔대잖아요.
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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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우리 다음부터는 여기서 걸지 마. 그냥 여기서 걸어. 괜찮아. 어? 일 많잖아. 이것도 벗겨야 되고. 일 얼마나 많아. 응? 아, 벗겨져 있었어? 음, 음. 아, 만약에 이거 못 벗기면은 수도꼭지에서 하라고. 뭐, 이, 이 빼려고 막 고생하지 말고. 이 힘드니까. 이 뭐 벗겨져 있었다고 하니까 뭐, 이, 지금은 뭐 상관없는데. 이게 일, 이, 삼이니까 하나. 아, 양변기, 그 고시원에 있는 양변기를, 예, 다 잠그고, 그리고 계량기를 보세요. 양변기에서 새도 뭐 수도세 많이 나옵니다. 아, 엄청 나와요. 나, 나 가정집에서 백만 원 나온 것도 봤는데. 일반 가정집에서요. 아, 사장님, 아, 사장님, 양변기 그 원리를 모르셔서 그러는 거예요. 양변기에 물통이 자동으로 차, 차잖아요. 그죠? 근데 그 자동으로 차는데 그게 망가지면 그 속으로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네? 이십사 시간 내내. 네? 아, 이제, 이해, 이제 이해가 되셨죠? 예. 모든 양변기를 그 다 잠그고 아니면 이게 가까이 가서 뚜껑 열면요, 물 들어가는 소리가 나요. 아, 체크하셔야 돼요. 내가 봤을 땐, 아, 그것 때문에 수도세가 많이 나온 것 같은데요? 아니, 육백 톤, 자, 생각을 해보세요, 사장님. 일반 가정집도 막 일, 이백 톤씩 사라지는데 고시원은 방이 사십 개인데 그 훨씬 더 심한 거죠. 보통 일반 가정의 세입자들도 그런 거 다 신경 안 쓰는데 고시, 고시원에 사는 사람들은 오죽 더 신경을 안 쓸 거 아닙니까? 뭐 물이 새서 들어가든 말든 내가, 내가 <laughs> 사용하는데 지장이 생기면 얘기하지, 예? 물 계속 들어가는 거는 전혀 지장은 없거든요. 자기가 쓰는 데는. 그러니까 난 그것 때문인 것 같아요.
방질도 해갖고 표도 안 나네.
사장님, 이거, 이게 이렇게 해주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그냥 아까 그 저기 이 시커먼 것만 바, 발, 발라요, 대부분. 그래서 내가 딴 사람보다 조금 더 비싼 거예요. 이 동네 사람보다.
관리실에서 소개한 미술 잘하니까. 아이고 너무 좋네.
아니, 근데 이거 뭐, 저,
누수 찾는 것도 힘들다는데 금방 어떻게 금방이야?
저기, 사장님, 이거 처음처럼 똑같지는 않아요. 음, 처음처럼 하나, 한 잔 해야 되겠다. 처음처럼. 아, 이, 이 말이 툭 튀어나오네.
장비가 많아요. 장비.
장비가 많아.
그런 장비를 대고.
장비가.
아, 내가 오늘 전화 받느라고 어우, 정신이 없어. 근데 왜 이렇게 해인 사장님 전화 안 받으셔? 난 이렇게 전화를 많이 받는데.
나는 여기 끊길까봐 걱정했대.
일단 꽝 치더라도 상도동 넘어가면서 전화 계속 통화해볼게요.
좀. 아니 그래도 야, 확실하게 가야지. 야, 저 지금 해인 사장님 지금 지금 폭 저기 일단 철수할지도 모르는데 왜? 아니 좀 기다려봐. 어? 확실하게 통화되고 가. 가고 있는데 아 이거 이제 나왔는데 이러시면 완전 말짱 꽝이잖아.
아침에.
야, 이게 제일 이게 최고야.
아유, 전화번호 잘 적어놔. 또 누구네 무슨 일 날지 몰라.
그래, 그리고 여기서 뭐 겁난다니까.
나이 먹어서 내 집이.
아니 뭐 우리나 집이나 사람도 고장 나는데 집이라고 고장 안
사람도 고치, 고치고 살아야 돼.
아,
나갔어.
사모님, 저희는 물 새는 것만 고치러 다니는데.
우리 황 사장 때문에 이렇게 또 운이 좋게 끝났네. 여기 절대 밟으면 안 돼. 나 이거 밟으면 나, 절, 나 절대 못 들어와요.
네, 네, 안 돼.
아니 아니 잠깐만, 뭐 뭐 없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치우지 마세요. 이 아파트 한 군데 더 갑니다. 두탕 할 수 있나? 야, 두탕 해본 적이 없는데 거의. 야, 황 사장 말 안 듣고 내가 처음에 찍은 데 팠으면 두 시간 더 걸리는 거야. 더 많은 흉터가 생기고. 야, 이번엔 내 장비로 한다. 야, 그럼 꺼내지 마. 탐지기만 꺼내든가. 아니 뭐 탐지기 안 꺼내도 될 수도 있고 뭐 압 안 떨어지면 나도 못 찾는 거니까. 야, 이 아파트는 그 큰 거 안 가져와도 돼. 뭐하러 힘들게 그 큰 걸 가지고 가. 작은 거 가져가지. 그래서 큰 거 쓸 일이 없다고. 빨리빨리 해야지. 어? 봐라, 나 금방이잖아. 왜 꺼내? 아, 꺼내지, 꺼내지도 마. 아우, 아우, 왜 힘을 빼고 있어? 아우, 왜 그래? 아, 하루 이틀 해? 장사? 아, 왜 그래? 아, 힘도 좋아. 아, 물론 그것도 가볍긴 한데. 내려. 빨리. 어, 왜? 아, 내가 먼저 가? 어, 왜 이래? 난 날씬하니까 여기 들어갈 수 있어. 아, 옷을 벗어야 되겠다.
이 정도면 신공인데?
어우, 야, 이건 장난 아닌데. 저번에 한 집 내가
딱 붙었어. 이쪽도 밀 수도 없어.
정수기는 절대 못 들어가고. 아, 나, 나는 들어갈 수 있어.
어.
아, 어, 블루투스도 빼야 돼. 오, 장난 아니야. 귀가 걸려. 싫어. 됐어. 됐어. 오씨.
밸브 잠갔어요?
어. 넌 어림도 없다. 이거, 이거 빼고 여기서 걸으면 돼.
네. 빨리 해야지.
아, 빨리.
자고 할 거야?
그, 여기 이렇게 하면 된다고.
자고 할 거야?
근데 여기 지금 누가 안 샌다고 했다, 했다 그랬지? 압이 안 떨어진다 그랬대. 딱 보고 아니다 싶으면 그냥 가야지 집에. 누가 한번 왔다 간 집이니까 쉽지 않다고. 온수가 안, 안 떨어지면 이제 내가 냉수 걸 건데.
일단 변기 잠궈놓고 계량기 전화하세요.
응, 응, 그래. 응. 뭐, 나, 아니.
밑에 집이 어느 정도예요?
지금 난방은 절대 아, 아닌 게 여기 난방 새지도 않고, 그 다음에 여기 보일러도 지금 멀쩡하고. 야, 꼼짝도 안 한다. 이거 다음에 다시 와야 되겠다. 이 상태 가지고는 한번 내 드론은 보겠지만, 야, 가스 넣고 별짓 다 해봐야 소용, 소용없어. 여기 다 마루에다가 앞에 사람이 못 찾을만 하네. 나도 못 찾겠다. 안 돼 이래가지고. 밑에 집에 물도 안 떨어지고 도배지만 살짝 젖었다고 하니까 다음에 기회를 봐야 되겠다. 아, 이 아파트는 원래 세면 확실하게 세주는 아파트인데 걸레받이나 제대로 빼기 쉽게끔 싹, 싹 다 올려드릴게요. 이거 나중에 이거 사모님 죽었다 깨어나도 못 빼 이거. 사모님 능력으로는 내가 나도 이거 간신히 밑에 이거 박아가지고 잡아 당겨서 내가 뺀 건데.
이게 어쨌든 원인이 저희 집인.
아, 사모님 내가 아니 저기 사모님 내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예요.
그럴 확률이 높은 거죠.
야, 이거 나중에 보일러 고장나면 이거 이거 치워줘야, 치워줘야지 이게 되는데. 아, 그게 문제다. 난방 검사도 못해 이건. 큰일이야. 이거 앞으로 이거 건조기 세탁기 때문에. 아, 이 밑에서 새도 문제고.
물 부어줄게. 밑에 봐봐요. 물 떨어지는 거.
봐봐, 어디 어디 봐봐.
금방 떨어져.
오, 그러네. 물 떨어지네. 어이, 많이 떨어지네.
찾았잖아.
아, 이게 원인이었구나.
네, 그게 원인이에요. 여기서 실리콘이 들떠가지고 이런 데로 물이 타고 들어가갖고 새는 거라고요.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야, 봐봐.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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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했는데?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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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어, 어떻게, 다시.
이
아, 이거 수전 문제 같은데? 야, 물 틀어봐.
수전 쪽하고 타고 들어가.
아니, 그냥, 그냥, 그냥 물 틀어봐.
어? 그릇 정리하시고 그럴 때 보면 구조가 틀리잖아요.
어, 근데 물이 꽤 떨어진다? 근데 수전은 이쪽에 있는데?
수전은 안쪽에 들어와 있다고. 싱크대 안쪽에. 싱크대 안쪽에서 떨어지는 물이 아니라 뒷벽에서 떨어지는 물이라고 지금 이거.
이제 쟤 골 때린다. 저기서 계속 떨어지네. 그러네. 저 뒤에서 들어오네.
네.
아이씨, 진짜 그러네. 야, 야, 정태희 말이 맞다. 어.
오늘은 다 지신 거예요, 두 개 다.
어, 그래. 아, 사모님, 야, 이거 좀 들어가네. 이걸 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실콘 쫙 싸드리자고요. 시월달에 그랬다 그랬지?
네, 그랬으면, 네, 그랬.
이거 오래된 거잖아. 야, 근데 걸레받이는 내가 뺀 거다. 내가 빼자고 한 거다. <laughs> 그죠? 아, 상황이 그쵸? 내가 이거, 이거 나중에 뺄 수 있게끔 해야 된다고.
이시니까 진짜.
손으로 뺄 수 있게 해드렸지만 우리 황 사장이 찾은 건데 저는 그냥 생각, 생각, 상, 상상도 못했어요. 다른 아파트 가면 내가 이거 다 밑에 보는데 이 아파트는 내가 너무 자주 와가지고 그 생각을 못한 거야. 오히려 너무 자주 왔기 때문에. 아, 이거, 아, 이건 여기, 여기서 여기 감압, 감압 밸브 앞에 이 바킹 때문에 지금 살짝 됐습니다, 사모님. 이제 괜찮아요?
일봉 때문에 캡을 써, 씌워갖고 다니는 거잖아요.
음. 어, 어, 알았어.
네.
근데 중요한 건 나 내일부터 일이 하나도 없어.
에?
일이 없다고.
일이 없다고.
이게 말이 돼요? 네?
아니 나는,
구독자 이만 명 유튜버가 일이 없다는 게 말이 되냐고. <laughs> 세상에.
아니 난 진짜 뭐, 뭐 이렇게 막, 막 쌓아놓고 그런 게 없어. 알잖아, 나 맨날 전화만 많이 받지.
아, 사장님이 어?
어.
남들처럼 그렇게 검사비라도 받고 다니고 정확하게 진단해준다고 그러고 예약제로 안 하니까 그런 거야.
음. 음. 아니
남들은 예약제로 그렇게 하잖아.
근데 난 그렇게는 안 하지.
응.
나는 아이 그 검사해도 <laughs> 검사해도 소용없다고 그러지. 그냥 이것저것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난 그러고 말아버리지. 그러니까 내가 일이 없구나. 나도 그냥 가서 무조건 검사해? 그러면? 아 근데 나는 좀 그렇다. 확실하게 나와, 나오지 않을 것 같으면. 야, 뭐 팔천 탐지기 하나 사줘? 얘기해? 그거 항상 사, 사고 싶다고 그랬잖아. 아니, 야, 이쪽으로 들어가는데 내가 왜 이렇게 넣-, 힘들게 넣냐? 여기다 넣을까? 아, 여기다 넣어도 되네? 아이, 그러네. 여기다 넣어도 되네. 아, 내가 여기 생각을 못했지? 아, 여기다 넣어야 되겠다. 나 왜 맨날 힘들게 왜 내가 왜 여기다 넣었지? 그렇지. 어, 딱이네. 하, 하나 더 해도 되겠다. 이건 사다리고. 야, 야, 내 거 얼마나 편하냐. 공간도 덜 차지하고. 내가 딱 이렇게 짰잖아. 아, 여기 정확하게 여기 들어가게. 오늘 황사장 덕분에 오늘 두 집이 빨리 해결됐는데, 두 번째 집은 이제 아랫집 그 도배지가 말라가지고 쫙 위로 붙으면 이제 그게 원인이 맞는 거고, 이제 시간 지나면 알거든요. 일단은 이제 해놓고 보는 거죠. 그래서 검사비 정도만 받고 저는 그냥 나가려고 그랬거든요. 만약에 도배지가 다시 안 붙으면 계속 뭐 그런다 그러면 이제 다음에 다시 가서 봐드리면 되니까. 아침 점심도 안 먹었는데 그냥 황사장 엄청 배고플 텐데 밥 먹자고 그랬는데 지금 가야 한 시간 안에 갈 수 있어요. 여기서 삼십 분만 지나면 집에 가는데 한 시간 반 걸려요. 이 한강을 바라보면서 아, 이제 좋은 시절 다 끝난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 막히겠지. 그래도 이 시간에 가는 게 그나마 양반이에요. 그 싸.
어, 어, 그래.
어.
괜찮아.
어, 정렬아, 너 나중에 같이 형이랑 같이 먹자.
야, 이게 십구.
이게 글록 십구지?
잠깐만. 어, 맞아.
글록 십구. 어, 십구. 그 다음에 어, 십구고 이게 십팔 씨야.
십칠이 더 크다며. 이게 십구잖아.
이게 십팔 씨.
아, 그 십팔 씨.
어, 십팔 씨고.
그러니까 십구하고 십칠이 제일 유명하잖아, 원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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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아니, 아니야, 시, 아니야.
십칠은 없나 보다. 이거다.
아, 이게 십칠인가 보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 뭐 사십오인데?
아니, 잠깐만. 나도 아직 다 파악을 못했어. <laughs> 아직 요즘 내가 이거 뭐냐 이름.
아니, 십, 십, 아니, 설마 십구를 샀는데 십칠을 안 사진 않았을 텐데.
아, 잠깐만, 뚜껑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십칠 있어. 어, 유초, 야, 나가네.
이거, 이거 가스 다 없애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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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네. 이렇게 조심해야 돼. 이거 내가 항상 조심하는데.
좋아, 싸보게.
어, 아, 근데 지금 가스가 좀 힘이 약해.
그렇지, 겨울은 약해.
어, 야, 탄, 탄속, 야, 탄속 측, 어, 야, 탄속 측정기도 있어.
어, 저거, 그래도, 어,
<laughs>
어우, 정확한데.
아, 그지? 어, 어.
어우. 오케이.
어. 아니, 그러니까 잠깐만. 십칠이, 야, 십팔 씨 조니 시리즈에 나온 거고.
그건 형이 있어 갖고 있었던 거잖아.
어, 이건, 이건 내가, 내가 원래 갖고 있던 거고.
여기 있구나. 이것도 있네, 형.
십구, 어? 어, 아, 이건 내가 원래 갖고 있던 거고.
있었었어?
어, 원래 있었고. 잠깐만.